안녕하세요, cdman입니다. 갤럭시노트10 플러스가 있는데요. 기존의 갤럭시 노트 시리즈 같은 경우에 덱스 스테이션을 이용해서 확장시켜서 사용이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폰 화면이 아니라 더 큰 디스플레이에서 제어를 하는 기능이 가능했었죠. 이거 하려면 덱스 스테이션이 필요했었는데 좀 더 뒤에 나온 기종 같은 경우에는 HDMI 케이블 이용하면 그냥 연결이 가능했어요. 그래서 USB-C를 HDMI로 바꿔주는 허브나 아니면은 젠더 같은 거 이용하면 연결이 가능했는데, 근데 이제는 이 USB-C 케이블, USB-C to USB-C 케이블 이것만 있으면 그냥 연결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있는 모니터는 USB-C 입력을 지원하는데요. USB-C 케이블 연결시키면은 바로 덱스를 연결시켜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원하는 거를 실행할 수도 있고, 이게 화면 통해서 터치패드를 이용할 수도 있기 때문에 바로 제어 가능해요. 근데 문제라고 하면은 이런 큰 디스플레이를 항상 들고 다니지도 않을 뿐더러 USB-C 케이블은 가지고 있더라도 TV에 연결하거나 모니터에 꼭 연결해야지만 이렇게 볼 수 있는 부분 때문에 조금 번거로움이 있죠. 여기 노트북이 있습니다. 노트북에는 화면도 붙어 있고 키보드도 있고 터치패드도 있어요. 노트북은 휴대하기도 편한데요. 여기다 그냥 덱스 화면을 띄울 수 있다면 얼마나 편할까요? 근데 실제 연결시키면 띄울 수가 있습니다. 삼성 덱스.com에 들어가면은 지금 이 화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윈도우즈 7 또는 윈도우즈 10 그리고 맥OS에서 설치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이 프로그램을 설치하고 난 뒤에 USB-C 케이블 연결시키면은 바로 덱스를 이용할 수가 있어요. USB-C 케이블 연결시키면은 삼성 덱스가 자동으로 실행이 됩니다. 키보드와 마우스 이용할 수 있으니까 더 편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고요. 이게 어차피 들고 다니기가 더 편하니까요. 최대 화면으로 하면은 그냥 덱스 화면을 진짜 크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앱 더보기를 실행하면은 여러가지 제가 스마트폰에 설치해둔 여러가지 앱들을 실행할 수가 있어요. 덱스 연결시켜서 배틀그라운드 게임 하면 이렇게 최대화해서 게임도 가능해요. 마우스 이용해서 이렇게 게임도 가능하고요. 물론 이렇게 터치를 해야 되긴 하지만은, 근데 제가 키보드는 제어가 가능하고 방향을 이렇게 조절할 수 있으니까 스마트폰으로 게임하는 것보다 좀 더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화면이 좀 더 커져서 조금 화면이 거칠어 보이긴 한데 충분히 가능할 것 같긴 하네요. 유튜브도 열어서 볼 수가 있고요. 문자 메시지 같은 것도 열어서 볼 수가 있고, 확인하거나 음악 듣거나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할 수 있고요. 동영상 편집하는 앱도 있는데 이 앱을 이용해서도 동영상 편집 같은 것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노트 10에는 더 많은 기능들을 제공하면서도 성능이 더 좋아졌죠. 그래서 덱스를 활용할 때 성능이 좀 더 잘 나오는 부분이 있는데요. 그냥 직접 사용을 해보니까 PC로 연결되니까 할 게 더 많아져요. 그래서 제가 이 케이블, USB-C 케이블은 충전 때문에도 들고 다니는데, 그러니까 제가 사용하고 있던 데스크탑에 연결시켜서도 사용 가능하고, 원래 제가 사용하던 노트북에서도 연결시키면 좀 더 편하게 사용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스마트폰에 있는 화면들, 그러니까 스마트폰의 자료가 대부분 다 있고 스마트폰을 활용하는 경우가 많다면 이 덱스를 PC 프로그램을 설치하면 할 일이 많아집니다. 그래서 이걸 하면서도 만약에 뭐 데스크탑을 또 노트북을 쓰고 싶다, 데스크탑 쓰고 싶다 하면 또 내려놓고 다른 작업 하다가 또 스마트폰 화면 열어서 작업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연결시켜 놓으면 상시 충전을 하면서도 또 문자가 오거나 뭐 전화 오거나 했을 때도 이걸로도 확인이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더 활용도가 높아질 것 같아요. 업무용으로도 활용해도 좀 괜찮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활용이 가능하니까 알아두시면 좋고, 참고로 휴대폰 도우미를 이용하면은 프로그램을 띄워서 스마트폰에 있는 사진이나 뭐 음악이나 이런 거 동기화시켜서 확인이 가능한데, 이거는 어떻게 보면 PC2, 그러니까 스마트폰에 들어가서도 확인할 수 있지만은 좀 더 쉽게 화면을 띄워서 보여주는 기능 정도라면, 덱스테이션은 그냥 이 스마트폰의 화면을 그냥 확장시켜서 그냥 이 화면 자체로 그냥 쓰는 역할을 해줍니다. 좀 아무래도 덱스가 활용도가 좀 더 높을 것 같아요. 이것만 해도 확실히 노트 10을 쓸만한 기능을 제공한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되셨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